야, 오래간만에 바깥에서 사진 영상 올립니다. 오늘 우리 여기 마드리데호스 커뮤니티 칼리지 앞에서 점심, 우리 애인하고 점심 먹느라고 조금 연세가 약간 있으신 우리 애인하고 이렇게 밥을 먹는데 이 집이 음식이 좋아요. 그래서 내가 소개해 드리려고. 역시 대학가 옆에는 대학가 앞이 대학 바로 앞이거든. 그래서 이게 음식이 가격도 싸고 깨끗하고 이래요. 그래서 이 집 음식 한번 소개해 보면. Can I introduce my YouTube? I am a YouTuber. 이 햄버거 말입니다. 이게 59페소. 사진이 있으니까 일단 그 다음에 이것도 햄버거, 이것도 치킨 햄버거. 그러니까 55페소. Is it over, this one also include the drink? 아, 그러니까 지금 요거 음료수 이거 선택할 수 있거든요. Can I select anything?
Anything.
야, select 선택해 가지고 저게 버거 하나에 그러니까 55페소짜리란 말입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뭘 시켰냐면 치킨 이거 시켰는데 예, 뭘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거 요거하고 요거 시켰는데 59, 60페소, 70페소니까 얼마야? 하여튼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자, 요것도 맛있게 보이잖아요. 요거 그대로 좀 있으면 보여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음식이 안 나왔는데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제일 비싼 게 이거네. 이게 109페소, 요건 71페소, 요거는 95페소, 89페소. 아, 지금 우리 거 준비되고 있거든요. 우리는 요거 요거 시켰는데 요거 요거하고 요거 시켰거든요. 그래서 얼마냐 하면은 요게 예, 방금 요거 본 거 여기 이거예요. 요게 59페소, 요게 69페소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씨, 오늘 내 얼굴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아무튼 제가 여기 음료수 이렇게 주네요. 보세요. 음료수, 네, 여기. 아, 그래가지고 한번 그거 해야지. 평가도 한번 해야지. 맛을 평가도 한번 해야지. 자, 이거 여기서 바깥에서 이제 먹을 수 있거든요. 우리 차도 오고. 오늘 이상하게, 자, 요렇게 와가지고, 이게 59페소, 이게 59페소, 요게 69페소. Do you have the straw? Hello. Hello. Do you have straw? Straw. 네, straw 있는지 보겠습니다. Straw 없는 집이 많거든요. 의외로 이 집에. 아, 있다, 이 집에는. 예? 나름대로 straw도 있는 집. 그러니까 보세요. Straw 찾아준다. 오, straw 찾아주네.
네, 스트로도 있고 여기 아마 주인 아줌마 같은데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여기가 필리핀하고요. 세부 부속도시인 반타얀하고도 북쪽에 있는 여기 부나칸이라는 지역입니다. 부나칸 여기 보이죠? 부나칸. 부나칸 지역에 예. 부나칸 지역이 요래 생겼습니다. 요리 올라가면은 요쪽으로 딱 앞으로 가면은 그 뭐지요? 마드레데오스. 여기도 마드레데오스지. 여기가 마드레데오스지. 이쪽으로 가면은 반타얀. 요렇게. 이쪽으로 가면 반타얀. 그래서 일단 오늘 먹방까지는 안 되더라도 have seat. 예, 한번 맛을 한번 볼 것 같은데, 에이, 뭐 여기까지만 하지 뭐. 자, here. 음료수 맛이나 뭐 음료수 얼마나 맛있는지. 그리고 아, 세븐업 마시고요. 그리고 숟가락에 뭐가 이렇게 묻었나? 아, 설탕이 묻었나? 아이씨. 이 집 사람들은 설탕을 많이 써요. 좀 음식 여기에 말입니다. 자, 뭔가 흠이 있죠. 이런 데는 아직 여기 뭐라나 그릇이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은 뭐 위생 상태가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뭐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55페소짜리, 요거 세븐업까지 합쳐서 55페소짜리고요. 요거는 그 나름대로 조금 더 고기 좀 들어갔다고 요 65페소, 조금 더 비싼 거다. 할매는, 아니, 우리 애인은 또 조금 더 비싼 걸로. 자, 여기까지 마드레데오스 필리핀 반타얀 섬에 있는, 역시 대학 앞이라서 물가가 싸다. 싸도 너무 싸다. 여기 이 집에 그거 보여드릴게요. 브랜드가 MI 쿠시아나. MI 쿠시아나. 아무튼 요 저기 뭡니까, 마드레데오스 정문 바로 앞입니다. 정문 앞입니다. 정문 앞. 네, 감사합니다.